에이치엘비가 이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며 지난 십구일 길쭉한 음봉이 나온 이후 삼 거래일 연속 반등세가 나와주었습니다. 주간으로는 이십일 퍼센트 상승으로 시원한 장대 양봉을 뽑아주었는데, 지난 한 주간 바이오 섹터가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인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주간 제약바이오 상승률 상위권에 일제히 이름을 올린 모습입니다. 참고로 제약바이오 섹터 주간 상승률 일 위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에 주력하는 씨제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차지했습니다. 씨제이 제일제당이 자체 바이오 사업 부분을 매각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인수한 바이오사이언스에 집중적으로 투자할 것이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세가 나와주었습니다. 다만 두 번의 상한가 당시 외국인 순매수 금액이 이천백만 원에 불과할 정도로 극히 미미했으며 당시 거래 금액을 모두 합산해도 이틀 합산 백억 원 수준에 불과했기 때문에 변동성을 감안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에이치엘비제약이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주간 최고 상승률 이 위를 차지했으며 에이치엘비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가 이십삼 퍼센트와 이십일 퍼센트로 상위권에 나란히 이름을 올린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십일월 십구일에 직전일 장대양봉의 절반 정도를 하루 만에 잠식하는 위협적인 음봉이 나와주었지만 이후 삼 거래일간 반등이 나오면서 분위기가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차트를 보면 주요 거점인 육만 이천육백 원은 강력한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행여 이탈한다고 해도 페이크일 가능성이 있으며 주봉상으로는 역대 주봉 역사상 가장 강력한 장대양봉이 발생한 칠월 일일의 시가인 오만 구천사백 원에도 아주 강력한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근거리에 막강한 지지력이 중첩된 관계로 하방으로 쉽게 밀어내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주봉의 시가 부근에서는 바닥을 찍고 추세 반등이 나와주었으며 육만 이천육백 원은 추세를 강화하는 장대양봉의 시발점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추량파의 차트 분석은 사후 해석이 아니라 선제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을 재해석하는 것이며 오래전부터 강조드린 구간에서는 비교적 높은 확률로 반등이나 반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추량파 채널을 자주 시청하신다면 주요 변곡점에 대한 힌트를 적지 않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차트는 가격 변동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것 외에도 시장의 집단 심리를 이해하는 유용한 도구이며 과거의 패턴으로 미래의 향방을 예측하는 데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되기도 합니다. 자주 언급했듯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만 칠천팔백 원짜리가 에이치엘비 역사상 모든 차트를 통틀어도 가장 강력한 지지구간이라는 것을 반복해서 강조해왔었는데 해당 구간을 기점으로 대상승 파동이 나와주었으며 최근의 파동에서는 구만 천이백 원과 구만 삼천사백 원짜리가 에이치엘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저항 구간으로 새롭게 자리 잡았다고 수차례 강조드렸는데 역시나 해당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저항을 느끼다가 급격한 반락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주요 변곡점이라고 강조드린 구간마다 대세 전환이 나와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는 점에서 추량파의 차트 분석은 우연이 아니라 실체라는 것을 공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세력의 전략과 추세 강화 의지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장전 코멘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십일월 십구일 음봉의 시가인 칠만 오천팔백 원을 조기에 넘어선다면 해당 음봉이 발생하기 전보다 차트상으로는 강한 지지력을 확보함으로써 안정성과 상승 모멘텀을 동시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전화위복을 기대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주 언급했던 부분이라 상세한 설명은 생략하지만 강한 음봉은 되돌림이 빠를수록 상승 모멘텀이 더욱 강해진다는 특징이 있으며 늦어도 오 거래일 안에 시종가로 넘어선다면 유의미한 추가 상승 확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면 차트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차트는 통계와 확률의 게임이기 때문에 일봉의 패턴마다 통계를 통한 향방을 추정한다면 효율적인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주말까지 삼 거래일 만에 칠만 오천팔백 원 위에서 안착해 주었다면 아주 강력한 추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모습이었기에 다소 아쉬움이 남지만 삼 거래일 연속 추세 반등이 나와준 것만으로도 나름 만족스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 최고가는 칠만 팔천 원이었는데 해당 위치에서 거의 정확하게 윗꼬리를 남긴 모습입니다. 기초적인 차트 이론이지만 일반적으로 장대 양봉이 상단에 위치할 때는 시가는 물론이고 종가에도 기본적인 저항력이 존재하는데 십일월 십팔일 장대 양봉처럼 거래량을 동반했다면 거래량에 비례하여 저항력이 증폭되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집중적인 견제를 받으며 윗꼬리를 남겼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윗꼬리를 남긴 것은 매물 저항을 의미하기 때문에 일부 부정적인 요인이 있는 것으로 해석되지만 저항력이 뻔한 구간에서 나온 윗꼬리는 그다지 부담스럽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대상승 파동에 대한 기대감이 하루하루 커지고 있습니다. 비모실사를 마무리한 날 사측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삼월 이십일 전에 신약 승인 여부가 결정될 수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언급하기도 하였습니다. 상방 세력들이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물리적인 시간이 최소 삼 개월은 필요할 것이며 신약 승인이 조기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준비 또한 서두르게 될 수도 있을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지난주 급등세는 이러한 일환의 하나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비모실사를 순조롭게 마무리했기 때문에 이제 신약 승인을 위해서는 항서제약 캄렐리주맙의 씨엠씨 보완 실사만 남겨둔 상황입니다. 비모는 팬데믹으로 인한 에프디에이의 일정 문제였기 때문에 특별히 우려될 것이 없었지만 씨엠씨 실사는 항서제약이 직면한 과제이기 때문에 긴장감을 늦추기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사측은 칠월 삼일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서 씨엠씨 관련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었는데 당시 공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씨엠씨에 대한 추가 지적사항은 없으며 기존 지적사항에 대해서도 그동안 항서제약이 제출한 답변이 충분하기 때문에 추가로 보완할 자료는 없다라는 에프디에이 입장을 전했습니다. 사측이 근거 없는 허언을 한 게 아니라면 비모에 이어서 씨엠씨 실사마저 통과에 대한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해소됐다고 느끼기에 충분한 공지가 될 것입니다.
비모와 씨엠씨를 순조롭게 마무리하게 되면 모든 준비를 끝내고 임상 결과에 대한 에프디에이의 평가만 남겨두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측에서 가장 자신감을 피력한 부분은 역설적이게도 가장 큰 난제라고 할 수 있는 임상 결과에 대한 평가 부분이었기 때문에 승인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기도 하였습니다. 한용의 씨티오는 과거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에프디에이와의 미팅에서 임상 결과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으며 약에 대한 판단과 임상 결과에 대한 판단 모두 깨끗하게 끝났다라는 표현으로 승인에 대한 자신감을 피력하기도 하였습니다. 해당 인터뷰를 소개했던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약물과 임상에 대한 일말의 부정적인 가능성이 있다면 드러내기 어려운 표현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례적인 자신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데이터와 사측이 밝힌 내용을 종합해보면 막연하게 생길 수밖에 없는 원초적인 두려움은 어쩔 수 없겠지만 임상 결과는 물론이고 비모나 씨엠씨 등 실무적인 준비가 순조롭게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이 될 것입니다. 최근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HLB 수급을 주도하며 세력 물량의 상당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추정되는 외국인 물량에 주목했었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로 인위적으로 주가를 통제하여 심약 물량을 털어내는 흐름을 반복하였는데 외국인의 인위적인 매집 패턴을 저지하려면 기관의 매수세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지난주 초부터는 기관 수급이 적극적으로 유입되는 모습입니다. 기관은 최근 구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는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었는데 지난 금요일에는 백억 원을 순매수하며 HLB 역사상 역대 삼십 위에 해당되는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기관 투자자들은 삼 대 매매 주체 중에서 기본적으로 매매 비중이 가장 낮으며 보수적으로 자금을 운용하는 관계로 신약개발 제약바이오 종목 투자에 적극적이지 않기 때문에 HLB 또한 기관의 거래 금액은 상당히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지난 한 달간 HLB 거래 비중에서 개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칠십육 퍼센트에 달하며 외국인은 이십 퍼센트이고 기관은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개인들은 일사불란한 전략을 구사하기 어렵기 때문에 전체 자금 규모는 막강하지만 조직적이고 집중적으로 자금을 운용하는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 머니파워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기관과 외국인은 개인에 비해 현저히 적은 자금으로도 시장을 주도하며 프라이스 리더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지만 개인들은 막강한 자금력에도 전략이 부재한 오합지졸에 불과하기 때문에 언제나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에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외국인들이 개인 대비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자금으로 절대적인 영향력을 과시하듯이 기관 또한 비중 자체는 크지 않지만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단기 효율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수급이 집중될 때는 주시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주 강조드렸듯이 외국인 물량 중에는 소위 검은머리 외국인으로 불리는 이들이 존재하는데 외국계로 위장한 국내 자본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외국인의 수급을 개인들이 추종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국내 큰손들이 개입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들 자금 중 상당수는 세력들이 관장할 가능성 또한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주 에이치엘비가 급등하면서 에이치엘비는 포털사이트 증권 검색 순위 삼 위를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야 워낙 대형주이기 때문에 늘 상단에 붙박이 형태로 자리하고 있으며 알테오젠은 최근 급락으로 받는 관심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이슈를 기준으로 한다면 에이치엘비가 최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급별 매매 동향 차트를 보시면 최근 기관의 적극적인 매수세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만약 추량파 영상을 시청한다면 수급별 매매 동향 차트가 가장 거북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너무나 빤하게 수급이 안정적이라는 것이 직관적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세력들의 저가 매집 전략의 장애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막연하게 수급이 좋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과 지금 보시는 비교 데이터를 통해서 요약된 정보를 직관해서 보고 느끼는 것은 심리적으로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개인은 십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으며 기관이 대부분 받아준 모습입니다. 기관은 최근 매수세를 급격히 늘리면서 씨알엘 이후 외국인이 주도했던 수급을 삼십만 주 차이까지 좁힌 모습입니다. 외국인 또한 최근 오 거래일을 제외하고 모든 구간에서 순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는데 개인이 지속적으로 순매도하고 기관과 외국인이 순매수하는 그림 중에는 전략적인 페이크가 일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수급은 강성 개미들의 응집력을 키우는 요인이 되어 중요한 순간에 힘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외국인 보유 비중을 분석해드리면서 구간별 매집 패턴이 과거 급등 전 매집 패턴과 유사하다는 것을 강조드렸는데 역시나 지난주에 급등이 나와주면서 추량파가 강조드렸던 통계와 확률에 의거한 패턴 분석은 주식 투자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하였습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이 소폭 줄어들기는 했지만 최고치와 큰 격차 없이 견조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에이치엘비가 역대 이십칠 위의 거래금액으로 강력한 양봉을 뽑아냈을 때 연기금이 역대 오 위에 해당되는 순매수로 적지 않게 힘을 보탰는데 연기금은 최근 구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며 매수세를 꾸준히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꾸준하게 기관 수급을 주도해왔던 금융투자는 최근 순매수세가 급증하며 에이치엘비 반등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교적 단기 대응 성향이 강하지만 최근 주가가 급등했음에도 매수 강도를 더욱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베팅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시장이 끝나고 열린 미증시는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하며 마감하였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증시가 미증시와 커플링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미증시 상승이 긍정적으로 해석되었지만 트럼프 당선 이후로는 디커플링이 잦아지는 모습입니다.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까지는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 종목에 주목하는 것이 효율적인 투자 전략이 될 것입니다.
최근 대형주가 주춤한 사이 중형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미증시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중형주 내에서 주도주를 찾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엠 세븐 종목들은 엔비디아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자율주행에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라고 바닥에서부터 강조드렸던 테슬라가 트럼프 당선 이후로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 선방하며 지수 상승을 견인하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 코스피는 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며 모처럼 글로벌 주요 지수 중에서 가장 큰 반등이 나와주었습니다. 다만 우리 증시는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주요 증시 등락률에서 여전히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코스닥은 트럼프 당선으로 인한 국채금리 급등과 함께 백신과 비만 치료제의 부정적인 로버트 케네디가 보건부 장관에 임명된 이후 제약바이오주들이 급락하면서 글로벌 주요 지수와 격차를 더욱더 벌린 모습입니다. 지속적으로 언급했듯이 연말 연초에는 코스닥 위주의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십이월을 앞두고 서서히 준비할 때라고 판단됩니다. 트럼프의 보편적 관세는 지지자들에게 존재감을 어필하기 위한 공약이며 실무에서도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의도적인 발언이기 때문에 투자 아이디어로 역이용하면 좋을 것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장전 코멘트에서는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 폐지를 언급하면서 이차전지가 급락세를 보인 것을 예시하였습니다. 트럼프는 협상력을 강화하기 위해 엄포성 발언이나 과장된 표현을 하기로 유명하며 전기차 보조금 폐지 또한 실제 폐지보다는 축소 목적이라는 데 포커스를 둬야 할 것을 강조드렸습니다. 또한 이러한 언급을 할 때는 회원방에서 관련주를 매수하겠다는 의미라고 말씀드리며 이차전지 매수를 독려하였습니다. 회원방에서는 바닥에서 이차전지를 추가 매수한 이후 이날도 다수의 이차전지 종목들을 추천하였는데 역시나 이차전지는 십일월 이십일부터 강력한 반등세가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코스피 제약바이오 섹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와 로버트 케네디 이슈로 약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코스닥 또한 제약바이오 섹터가 등락률 최하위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다만 에이치엘비는 제약바이오 섹터의 약세에도 강력한 한 주를 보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연말 연초가 가까워질수록 알테오젠과 시총 자리가 바뀔 수 있다고 전망해드렸는데 지난주에는 시총 일 위인 알테오젠과 십조 이상 차이가 났었지만 이번 주에는 에이치엘비가 선방하고 알테오젠은 급락하면서 오조대로 시총 격차가 크게 줄어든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가 본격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한 이십삼 년 시월 이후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동향을 비교해보면 에이치엘비를 비롯하여 테라퓨틱스와 제약과 생명과학의 차트가 급격하게 추세 전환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씨알엘 직후 두 번의 하한가를 맞은 이후로 살펴보면 에이치엘비의 상승률이 가장 가파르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역시나 테라퓨틱스와 제약과 생명과학 순으로 반등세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이백칠십육만 주로 최근 추세적으로 감소한 이후 소폭 반등한 모습입니다. 최근 주가가 반등하자 잔고 수량을 늘리기는 했지만 주가 등락에 비한다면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주간 에이치엘비를 총평하자면 연말이 가까워지고 신약 승인 가능성이 커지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이며 주가 또한 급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제약바이오 섹터가 약세를 보인 상황에서 보여준 성과이기 때문에 등락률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추세와 파동을 활용한 변곡점 매매를 바탕으로 고점에서 익절하고 저점에서 재진입하는 것을 반복하며 적지 않은 추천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양대 지수가 큰 폭의 조정을 보였음에도 추량파 추천 종목의 합산 손실률은 천팔백이십 퍼센트이며 합산 수익률은 사천사백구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지수가 지지부진했음에도 추량파 추천 종목의 수익률은 적지 않게 증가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코스피가 오 점 오 퍼센트나 하락하고 코스닥은 무려 이십일 점 팔 퍼센트나 하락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역시나 지수를 압도하는 투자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세 가지 플랫폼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일자별로 추천한 과거 추천 기록과 매매일지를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나 몇몇 종목에 운 좋게 투자해서 얻은 성과가 아니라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하면서 지속적으로 누적해왔던 추천 성과이기 때문에 보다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에이치엘비 장기 투자 물량과 단기 투자 물량을 구분하고 단기 물량으로는 변곡점마다 대응하고 있는데 투자 성과는 물론이고 멘탈을 강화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에이치엘비 단기 대응 수익률은 물론이고 시간 관계상 공개하지 못한 에이치엘비 제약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에이치엘비와 비슷한 단기 대응 투자 성과를 보였기 때문에 해당 수익률까지 모두 합산한다면 차트에 표기된 수익률을 크게 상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에이치엘비 대응은 물론이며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입할 만한 여건이 되지 않은 분들은 매일 장전에 제공하는 장전 코멘트에만 참여하셔도 추량파 최선호 섹터에 대한 힌트와 에이치엘비 분석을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량파 채널이 에이치엘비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 때는 이천팔백오십 명의 구독자가 참여하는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에서 글로벌 주요 시황과 함께 에이치엘비 분석을 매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